뭐 먹어요?
한식? 아, 한식 싫어요. 아, 진짜 한식 못 먹는데 저. 아, 진짜.
제가 제일, 제가 제일 잘 먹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니키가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케이. 인형 이름 지어줘야겠다.
어, 뭐야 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예요?
뭐예요 이게?
우와. EN-O'CLOCK 인형 생겼어.
근데 이거 이거 stitching이야.
귀엽다.
오, 뭐야 진짜.
와, 드디어 우리에게도 마스코트가 생겼나?
Are you EN-O'CLOCK doll?
락스타 어때요? EN-O'CLOCK 락스타.
클락이?
클락이? 클락으로 하면 클락.
아니면 사람 이름처럼 짓는 거 어때요?
근데 나는 뭔가 친근한 이름 하고 싶어. 한국인 이름.
병식이.
나쁘지 않은데 병식이?
병철이 어때?
아니면 김선 어때요? 승희.
흰돌이?
흰승이.
엔면 비대칭.
상추. 상추 어때요 상추?
아니면 벤츠 어때? 벤츠. 메르세디스.
엔둥이도 괜찮지 않냐? 엔둥이?
엔둥이 뭔가 귀엽다.
엔둥이, 엔돌이?
어, 엔둥이도 귀엽다.
근데 엔둥이 괜찮은데?
엔둥이 좋아요.
엔둥이.
얘가 흰둥이.
저는 엔둥이 하겠습니다.
저도 엔둥이.
저는 엔둥이 한 표.
네, 엔둥이로 할게요.
엔둥이
꼭 정말 오랫동안 EN-O'CLOCK 찍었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러면서 이제 이 memory lane 하나씩 이제 스쳐 지나갈 거예요. 편집되고 있어. 오케이, 저희가 뭘 했냐면요.
낚시, 홈쇼핑, 연구소, 워크샵, 요리, 방탈출, e스포츠 카페, 회사원.
훈민정음 족구.
아, 그거 재밌었어요.
그거 재밌었어.
훈민정음 족구 재밌었어요.
퀴즈, 태권도. 태권도 경기.
어, 태권도 성훈이 형 대차게 넘어진 거.
아, 맞아. 내가 그때 소녀시대.
최근에는 이제 체육대회도 있고.
체육대회. 체육대회 재밌었어.
체육대회 진짜 재밌었어요.
체육, 체육대회 제일 재밌어.
나 그때 진짜 제대로 웃었어.
그때 너무 재밌었어, 진짜.
그거 있고 고민 상담, 엔엔, 숏폼 제작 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게.
EN-O'CLOCK 곧 끝나요? 야, EN-O'CLOCK 곧 끝난.
도착을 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아니면 어떤 걸 하고 싶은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죠?
네.
오케이.
와, 맛있겠다.
와, 미쳤어.
Oh my God.
와, 미쳤다.
와. 와, 이거 미쳤어.
와, 진짜 맛있어.
미쳤어.
와, 진짜 대박이에요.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고추장찌개 이거. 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국물 미쳤다 이거.
와, 간장게장 미쳤는데?
알이 꽉 차 있어.
놈에다가 진짜 말도 안 된다.
껍데기?
아, 비벼 먹을까?
아, 그거, 그거 좀 뿌려 해야, 해야 되는데.
참기름?
참기름 해야 되는데.
참기름하고 김 좀 뿌려야 되는데.
얘들아 간다. 간다.
맛있냐?
그거예요? 어. 오케이, 그거예요? 그거예요?
음.
아, 배불러.
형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앞으로 EN-O'CLOCK?
그런 거 안 되나? 프라다 매장 알바. 아내 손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신상 에스에스에스 들어왔는데 아 한번 사이즈 어떠보세요. 부담스럽냐?
응. 아니면 엔진이랑 축구?
그럼 니키랑 제이콥 진심을 갖고 막 태클하고 그랬는데.
저 그럼 한 두 달 전부터 훈련 들어가요.
아, 뭐하지?
아, 뭐가 있지? 아, 근데 뭘 써야 되지? Gimme gimme 뭘 뭘. 놀이공원 어택.
오, 이건 진짜 저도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먹거리, 맛집을 가야 되고요. 스쿠버 다이빙, 패러글라이딩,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알바. 알바를 해보자. 누워서 자는 애들 알아요? 걔네들이 떠밀려 갈까 봐 손잡고 자는 거 봤어요, 그 영상? 막 깨는 거 봐요, 이거?
아, 그 조개 껍데기.
어, 걔네들 밥 주기.
어, 너무 귀여워.
밥.
너무 허무해. 결국에 밥 주기잖아요. <laughs> 저는 엔진 깜짝 카메라랑 헬륨가스로 사람 날리기.
오. 싫어. <laughs> 진짜 궁금하긴 하다.
엔진, 저도 엔진 서프라이즈. 무한도전, 뭐 보물찾기 이런 거. 일일 선생님, 호신술 배우기.
분장해서 깜짝 카메라.
근데 이렇게 깜짝 카메라 많이 하면 엔진도 아, 또 하나보다 하겠다.
검도 배워보기. 근데 이건 검도라기보다는 몸 움직이면 뒤에서 누가 탁 어깨 치는 거야.
뭔 소리야.
요즘에 원피스 봐가지고.
아, 조로 조로 따라하는 거구나. 마음속으로는 지금 입에다 이거 하나 물었어. 이렇게.
그리고 니키 니키 울리기. 니키 니키 울리기.
제이 형 울리기. 귀신의 집이랑 제이 형 울리기를 좀 묶, 묶어가지고 깜짝 카메라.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빌딩을 빌려가지고 술래잡기 해주시는 거예요? 최근에 EN-O'CLOCK 편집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전 기대하고 있을게요.
야! 받아라!
와, 대박. 와, 진짜 좋아.
도르마무!
I'm here to bar.
Here's for the burger. 와, 이거 진짜 도르마무야.
도르마무!
EN-O'CLOCK 화이팅! EN-O'CLOCK 화이팅!
EN-O'CLOCK 화이팅!
화이팅!
리카로 레비오스타!
가자! 야, 계속 가. 몰라, 몰라, 계속 가.